다음 종목은 또 게시판으로 가보겠습니다. 고수반열님, 네, 반갑습니다. 고수님. 이오테크닉스입니다. 구만 삼천 원에 이십오 퍼센트. 어, 운용령님의 아바타입니다. 저는 지난 고점에도 매도를 안 했는데 지금 너무 고평가인가요? 대응을 어떻게 해볼까요? 라고 남겨주셨습니다. 어, 최근 나오는 뭐 중소형 아이티의 차트가 거의 동일합니다. 이오테크닉스도 신고가 지난 이십삼 일에 경신을 했고 이후에는 흔들린 이후 어제 오늘 반등으로 딱 십만 구천백 원 오늘 종가가 나왔습니다. 운용령님, 이번에 운용령님 말씀에 고스를 그대로 따라하는 아바타라고 하시는데요. 어, 그때 매도 안 하신 게 오히려 잘 하신 걸까요? 그대로 들고 갈까요?
어, 그렇죠. 이오테크닉스 어, 매매하신 분들은 상당히 좀 상당히 공격적인 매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이제 우리 시청자님도 이제 펀더멘탈상으로 약간 고평가라는 걸 알고 계시니까 물어보신 거잖아요.
음,
어, 정말 비싼 주식입니다. 어, 예사가 주당 비피에스가 삼만 원짜리인데 지금 십만 원이니까 피비알이 세 배죠.
네.
지금 아이티 장비 종목 쪽에서 피비알이 지금 이 배 넘어가는 회사가 없습니다. 에, 게다가 주당 순이익 자체도 아마 이 회사 피이알로 따지면 오십 배가 넘어갈 거고요. 왜냐하면 작년도 실적이 부진했기 때문에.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주가가 이제 올라간 이유가 이제 이슈죠. 모멘텀이죠. 이 회사가 이제 그 레이저 가공 기술을 가지고 있거든요. 삼성전자가 이제 초격차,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 중심으로 해서 초격차 전략을 지금 정책으로 내세우고 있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미세, 반도체는 미세화 공정, 어, 그 다음에 뭐 피씨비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어떤 피엘피 사업 진출이라든가 이런 쪽에 추진하고 있는데, 거기에 이제 가장 이 회사의 핵심 기술, 에, 레이저 가공 기술이 필요하거든요.
네.
피엘피라든가 이유비, 시스템 반도체 투자하는 영역에 있어서. 에, 그래서 이 장비 자체가 본래 이제 피엘피 라인 한 개에 투자하는데 돈이 천억 이상 들어가거든요.
네.
에, 거기에 따라서, 어, 이 회사가 투자를 하게 되게 되면 장비를 수주를 받지 않겠는가. 왜냐하면 레이저 가공 기술 자체가 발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기술, 이 회사가 기술력이 꼭 필요합니다. 그래서 다른 장비 회사들에 비해서 회사가 프리미엄을 받고 있는 거예요. 이게 조금 전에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 피이알 기준의 장비 회사들 열세 배, 열네 배 가기가 쉽지 않는데 이 종목은 작년 실적 기준에서 그렇고 오십 배.
음. 네. 아.
네, 과거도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게 되게 되면 이게 과거 주가를 가지고 이 종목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, 과거 이 종목 십오만 원까지 갔어요.
네.
이천십오 년도에. 어, 이때 이 회사 실적이 사백, 오백억이 났거든요. 에, 올해 이제 이 정도까지는 어, 좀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사, 사백, 오백. 작년도 단기 순이익 자체는, 에, 작년에 대부분 이제 반도체 장비 종목들이 안 좋고 올해 이제 삼성전자 투자에 따라 실적이 좋아지는 거니까 작년도 실적 자체는 현재 지금 사 분기 실적이 안 나왔, 안 나왔지만 이백억 언저리거든요.
어. 네.
이게 작년 대비해서 올해 이제 백 퍼센트 가까이 증가된다 한다면, 예, 사백억 정도 이익이 나면 그때 이제 근접하는 정도까지 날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그렇지만은 에, 장비 종목이 피이알 삼백억, 그다음에 피이알이 지금 오십 배, 올해 좋아진다 한다 하더라도 스물다섯 배, 삼십 배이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스러운 밸류에이션이다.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, 그래서는 이 종목은 좀, 좀 팔아야 되는 게 아닌가. 현재 가격대 제가 올라가면 뭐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고요. 빠지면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질 수 있는 주식이라고 봐요.
그래서 왜냐면 투자 자체가 뭐 지연이 된다든가 그러면 급격히 주가 빠져버릴 수가 있거든요. 그럴 가능성은 많지는 않지만은, 그래서 일단은 좀 현재 주봉 차트를 보고 계시는데 오늘 뭐, 어, 장대 양봉이 좀 나왔고, 예, 그 다음에 반등이 좀 나온다 한다 한다면 아마 기술적으로 딱 십일만 팔천 원대가, 십일만 팔천 원 정도가 아마 저항선이 좀 작용을 할 것 같아요.
네.
그 정도 되면 우리 시청자님도 거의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좀 내는 구간이니까 최소한 이 정도 가격대에서 십일만 팔천 원 정도 오게 되게 되면 반 정도는 파시고, 매수 진입은 일단 이 종목도 손절을 좀 염두에 줘야 되겠죠. 육십일 이동 평균선 지금 아, 구만 칠천 원대니까 지금 올라온 거 감안하면 구만 팔천 원 정도 이탈을 하게 되게 되면 에, 아쉽지만은 에, 그 선에서도 리스크 관리, 리스크 관리는 아니겠지만은 좀 필요하지 않겠는가. 그래서 반등 목표 십일만 팔천 원, 그 다음에 구만 팔천 원 이탈하게 되면 이 선에서도 최소한 반 정도는 매도하셔가지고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지 않겠는가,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고수 반열님 다시 기회 줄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수익권이시지만 이번에 십일만 팔천 원 저항선에 부딪히게 되면 빠져나오는 전략 워낙 비싸니까요. 그리고 그 전에 잘 챙겨가시는 전략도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수익 축하드려요. 네, 이오테크닉스였습니다.